로마서 6장 15절에서 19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드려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에게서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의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드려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드려 거룩함에 이르라. 아멘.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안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죄가 더한 것에 은혜가 많다. 그렇다고 죄를 더 지을 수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래서 죄가 많은 것에 은혜가 더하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죄를 더 많이 지었기 때문에 그러하다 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똑같이 이 세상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랬고, 그래서 그만큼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할 때에 결국은 더 깊이 저 죄를 깨닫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죄가 더 깊이 깨달아질 때 하나님의 은혜가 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약속하시고 이스라엘 자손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스라엘 자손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인도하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과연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는가? 때로는 우리의 환경이 열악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는 것으로 생각하기도 쉽지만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심을 분명히 깨달아 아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귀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에 바울이 그렇게 말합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드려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죄의 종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창세기 3장에 이제 뱀이 여자에게 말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뱀이 여자에게 하나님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더냐. 하나님께서는 동산 중앙에 있는 선과 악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뱀이 여자에게 다 먹지 말라 하더냐 라고 이렇게 묻습니다. 또한 그 여자도 뱀에게 하는 말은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그랬다고 하면서 또 뭐라 그런가 하면은 먹으면은 죽을까 하노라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그 뱀의 말을, 그 사단의 말을 들으려고 하는 그 마음이 벌써 나타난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렇게 뱀의 유혹에 넘어간 여자는 그 나무의 실과를 먹게 됩니다. 창세기 3장 6절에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렇게 해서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은 듣지 않고 사단의 말을 들으면서 그러한 죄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한 모든 이 하나님의 이 말씀 안에서 결국은 죄의 종이 되느냐 의의 종이 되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사람들의 생각으로 그 어디 중간쯤 되는 것으로 되는 것이 있을 줄 알고 그렇게 생각하겠지만은 죄의 종이냐 의의 종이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가 죄의 종이 되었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의 종이 되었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결국은 오늘 이 19절의 말씀을 보면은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드려 거룩함에 이르라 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렇게 항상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판단대로 어느 것이 선하고 어느 것이 악하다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부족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가야 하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다시 우리가 알게 되는데, 거룩하다라는 의미를 나름대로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하겠지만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룩하다 그러면은 무언가 좀 혼잡하지 않고 좀 조용하고 그리고 나름대로 하나님 앞에 그 얌전한 모습만 보면서 거룩하다라고 그렇게도 말합니다. 하지만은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만이 완전하신 분입니다. 하나님만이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가 아니면은 자신의 의를 구하는 그런 모습인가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우리 창세기 6장에 보면은 이 노아는 당대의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라고 그랬습니다. 결국은 오늘 이 사도 바울이 이 거룩함에 이르라 라고 했는데, 우리는 아무리 이 세상에서 우리말로 죽었다 깨어나도 이 거룩함을 입을 수가 없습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는 말씀이 실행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6장 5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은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의 관영함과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가라사대 나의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육축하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라 하시니라. 그리고 이제 8절에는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노아의 사적이 이러하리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세에 완전한 자라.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그리고 이제 그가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이제 10절까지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다 쓸어버려야 하는데 노아는 그 9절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서 의인이기 때문에 노아를 남겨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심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선한 일을 해서, 사람들이 참 좋은 일을 해서 하나님께 칭찬받으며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라는 것입니다. 벌써 창세기부터 시작하는 이 말씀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데, 그래서 흔히 말하는 것은 우리가 참 이론적으로 보면은 천국에는 의로운 자만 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은 천국은 누가 가는가? 그렇게 말할 때에 죄인이 갑니다 라고 말하면은 참으로 억측이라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는 의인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랬어요. 결국은 의인이라고 자처하는 사람은 죄인 그대로 있는 것이고, 죄인이라고 깨닫고 죄인임을 깨닫고 나가는 사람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의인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결국은 천국은 누가 갑니까? 그러면은 정말로 한마디로 얘기해서 죄인이 갑니다 라고 해야 합니다. 그 뒤에 우리가 논리적으로 또 본다고 하면은 죄를 깨닫는 자가 죄인인 것이고, 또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죄인인데도 의인임이라는 것을 내세우기 때문에 결국은 죄인 그대로 남아있는 것, 그런 자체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에 우리가 오늘 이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드려 거룩함에 이르라 라고 사도 바울이 말했는데, 바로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으므로 그 죄악의 모든 죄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더라 그러고 그 다음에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라고 그랬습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데 우리 의지로 믿는 거 아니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는 아무 의지가 없습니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잘못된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또한 반대로 내가 어떤 노력을 해서 믿는 것은 또 아닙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동행했다라는 그러한 그 말씀에서도 결국은 그가 노력해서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브라함에 대해서 말씀을 볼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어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시고 그렇게 믿음의 사람으로 인도해 가신 것입니다. 그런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 어떠한 그 노력으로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 생활을 하는 것이라는 것을 생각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의 대화에서 처음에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도 하나님께서 언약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언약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확실한 말씀을 하시려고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자녀를 주시겠다고 하신 말씀이 또 반복되어서 그렇게 되어지면서 아브라함의 그 믿음의 사람이 되어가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창세기 17장 1절에는 아브라함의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 우리에게도 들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늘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드려 거룩함에 이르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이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 땅에서 허락하신 그 삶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라는 것을 볼 때에 우리는 죄에서 의로운 자가 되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하나님께서 옮겨주셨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의에게 종으로 드려 거룩함에 이르라 라고 했는데, 혹은 또 잘못 생각해서 내가 의로운 행위를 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으리라 라는 생각을 가질 때가 있고, 또는 하나님 앞에 그 종교적인 행위를 하면서 예배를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 주시리라 라는 생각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확실히 알아야 합니다.
미가 6장 6절에서 8절 말씀을 보면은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항상 생각해 보는 것이지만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신과 인간의 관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신과 인간의 관계로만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것도 하나님이 높으시니까, 하나님은 신이시니까 우리가 경배하고 찬양한다 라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그 헤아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우리가 어떻게 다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때로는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을 보면서 참으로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 라고 하면서 참 나름대로 하나님의 그 뜻을 헤아려 보려고 하지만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게 가시는지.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해 주시는 것은 분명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믿고 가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것은 왜 이렇게 했습니까? 저것은 왜 저렇게 됐습니까? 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도 거기에 대한 답은 우리가 찾지 못합니다. 단지 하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고 우리를 죄인에서 의인이 되게 하셨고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셨고 우리를 이 땅에 사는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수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를 인하여 내 몸에 열매를 드릴까? 이런 모든 것을 다 생각해 보았지만은 그게 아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8절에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이 오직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사도 바울이 의에게 종으로 드려 거룩함에 이르라.
첫사람 아담은 하나님께 불순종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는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3장 6절에 우리가 읽은 것 같이 본 것 같이 여자가 그 의의 종이 되지 아니하고 죄의 종이 되었던 것. 그래서 우리는 죄의 종이 되었는데 그 아담의 후손으로 우리는 죄의 종이 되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우리가 의의 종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의의 종에 순종하여, 의에게 순종하여 결국은 종이 무엇입니까? 순종하는 것이죠. 주인에게 순종하는 것이죠. 그런데 죄의 종이 되면은 죄에 순종하는 것이고 의의 순종이 되는 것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겸손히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하나님께 우리는 우리 스스로 의롭고 거룩함이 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때에 비로소 우리는 의롭다 칭함을 받는 것이지, 우리가 율법을 행함으로 어떤 종교적인 행위를 행함으로써 하나님께 의롭다 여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의롭다 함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다시 또 로마서 말씀을 보면은 로마서 8장 28절에서 30절 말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마도 로마서 8장 28절 말씀을 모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많이 보았고 많이 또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 그래서 사람들끼리 서로 모여서 선을 이룬다라고 해도 그렇게 하기도 합니다. 이 사람은 이런 일을 하고 저 사람은 저런 일을 하면서. 그러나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되는 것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누군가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나가는 것, 하나님께 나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것을 알 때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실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자기의 생각에 맞춰서 하나님을 부르고 있는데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여 주셨어요. 그래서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라는 말씀을 우리가 잘 생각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주셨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는데 하나님이 우리가 볼 때는 우리 환경이 이런저런 환경이 열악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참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그러한 지경에 이를 때가 있지만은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벌써 뜻을 가지시고 우리를 부르셨으므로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환경 때문에 불평하고 원망하는 모습 되지 않아야 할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심을, 우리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다라는 그러한 믿음에서 떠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오늘 이 의에게 종으로 드려 거룩함에 이르라 라고 사도 바울이 한 말은 로마서 8장에서도 이어지는 말씀 아닙니까? 29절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리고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서는 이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드려 거룩함에 이르라 라고 했는데 로마서 8장에서는 벌써 다 이루어졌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러면 하나님께서 정하셨습니다. 순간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 정하셨고 그리고 우리를 불러주셨고 그리고 또 부르셨는데 왜 부르셨는가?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의롭다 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영화롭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께서 우리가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리라, 나는 하나님과 함께하기 원합니다 라고 하는 것 이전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는 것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의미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또 빌립보에서 또 그렇게 말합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에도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의 구원을 이루라. 반복해서 생각해 보는 것이지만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그래서 우리가 의롭게 되고 우리가 구원을 받았는데 무엇이 부족해서 우리가 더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주셨는데 그 구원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사도 바울이 말하는 대로 그렇게 구원을 이루라 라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벌써 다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 안에서 살아가는데 우리는 그 구원의 기쁨을 누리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두렵고 떨림으로 너의 구원을 이루라 라고 한 사도 바울이 그런 의미로 말하는 것으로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의에게 종으로 드려 거룩함에 이르라. 내가 죄의 종이 되느냐? 우리는 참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지만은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본이 되는 삶을 살지 못할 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해주셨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그 믿음만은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으로 우리가 천국에 갈 때까지 우리는 그러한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우리는 어쩔 수 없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믿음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실 때에 이 알곡과 가라지에 대해서 종이 와서 주인에게 와서 뽑아버릴까요? 했더니 놔두라 라고 했습니다. 추수 때에 보자 라고 그렇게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것, 우리는 참으로 이 장막을 벗고 천국 갈 때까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내 생각대로 아직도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지만은 환경의 지배를 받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 생각대로 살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겠다는 마음 가지고 성령의 충만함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될 때에 오늘 이 사도 바울이 한 말에 동의하면서 그렇게 참 의에게 종으로 드려 라는 그러한 의미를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마도 로마서 12장 1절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선하게 살아야 된다. 때로는 기독교인이니까 선하게 살아야 된다. 틀린 말이 아니죠. 남보다 더 본이 되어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알 때에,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에 하나님의 그 거룩함이 우리에게 이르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했는데 우리 스스로 거룩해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힌 자 되고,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 입어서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귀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전한 그 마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되게 우리가 기도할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귀한 것인 것을 우리가 깨달아라 하나님 말씀 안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